알겠네.
아유, 전국 방송이야 이거. 아, 한번 해봅시다. 또. 아, 이것도 돌아간다. 해볼까? 아, 됐네. 잘 나온다. 오늘은 샤시 수리를 하겠습니다. <laughs> 방송이라고 하니까 긴, 긴장, 긴장돼 이거.
나는 조수. <laughs>
보는 사람들이 보니까.
보니까
이게 이거 뚫어, 뚫어야 되니까 먼저 거랑 안 맞으니까 로라가 조금 이제 넓혀야지. 괜히 이제 잘 모르시는 분은 저 불러주세요. 괜히 또 했다가 또 유창 깨먹으면 또, 어? 본전도 안 나오니까.
이렇게 하는 거만 아는 거야.
이렇게 하는 것만 알려드리는 거지.
노하우가 충분한 사람들만 하는 거야.
그럼. 이게 아까 끝에가 여기 아까 곡선이잖아, 이거는.
음, 음, 아로야.
그러니까 여기가 조금 뚫어서 여기도 해서
잘라버려. 음. 쉽게 잘리네, 플라스틱이라.
연장이 좋잖아.
연장이 좋아. 사람 기술이 좋은 거 아니고 연장이 좋은 거야?
연장, 연장이 좋아 일단.
참. 오성 사장 정 사장님께서 기술이 좋아서 그런 거예요.
아유, 일단 좀 뚫었으니까
누구나 다 찾, 찾는 정, 정 사장이요.
다 돼야. <laughs> 다 되는데 다른 데가
딴 사람은 후록거려 뭘 못해.
다는 다 되는데 나는 그냥 내가 하던 대로 하는 거니까.
한, 한번 불러가지고 하자 생기는 사람들이요. 딴 사람은. 안 돼. 딴 사람은. 기존 노라가 이건데 이거는 크니까 구멍을 키웠어.
응. 그렇지, 안 들어가니까 키워야지, 들어가지.
음, 키워야지. 안 들어가면 키워.
근데 원래는 이게 삼각대를 딱 받쳐가지고 해놓은 건데 잘 보이게 딱 해야 되는데 우리는 뭐 없으니까.
음, 다 그냥 아, 아시는 분들만 보는 거니까.
응.
아, 사장은 따로 있는데 내가 이러고 있으니까 내가 사장 같아. <laughs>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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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것도, 이것도 위아래가 있어, 이것도.
아, 약간 망치로 탁탁탁탁 쳐야지 딱 맞겠는데? 그래?
그치. 잘못하면 또 더 베리는 경우.
음.
발 다 해놓고 이거 반대로 끼우면 막 더 안 돼요, 이거.
아, 이, 이, 이게 우아래가 있다고? 이게, 이게 우아래가 있다고?
그렇지. 그렇지. 이게 노라가 이렇게 되느냐, 이렇게 되느냐 따라서.
이렇게 되냐, 이렇게 되냐, 틀리다고? 이렇게, 이렇게 되느냐, 이렇게 되느냐가 아니고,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응. 그냥 방향이 있는 게 갖다 막 끼우는 게 아니야.
음, 이렇게 끼우는 게 아니야. 확실하게 노하우를 하고는 작업을 하세요.
노, 노하우를 너무 많이 주면 안 돼요. 혼자 다 하려고 해서 안 돼.
아, 그러면 안 돼.
그럼 안 되지.
그래도 기본을 가르쳐줘야지.
딱 들어가잖아.
오케이, 바리. 아주 신문칠이야.
음. 이거, 또 이거 쓰던 나온 걸로 하는 게 좋아.
음, 그래. 플라스틱이라 깨질 염려도 없고, 딱 좋아.
어.
노나는 그런대로 아직 잘 돌아가네. 근데 이거는, 이거는 왜 갈한 거야? 잘 돌아가는데.
응?
잘 돌아가는데 이거는 왜 갈한 거야?
이거
이거를 갈한 이유가 뭐야?
이게 또 안 맞아. 지금 이제 이걸 갈잖아.
저거를 하면은, 어, 이거를, 이거를, 이거를 바꾸니까 이게 안 맞, 옛날 거라 안 맞으니까, 어, 이게 더 빨리 망가진다.
그래서 아 이거 이거는 또 이제 금속 금속이니까 너무 딱딱해. 너무 딱딱해. 이건데 내가 지금 끼운 거는 약간 말랑해.
음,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랑 잘 맞지.
이거는 오리지널 플라스틱이고 이거는 저거야.
그렇지.
시-, 실리콘처럼 말랑 퍽신퍽신한 거.
약간 약간 있지. 말랑 말랑한 게.
그래서 저게 오래 간다.
그러니까 강한 거와 강한 게 만나면
망가지니까.
금이 갈 수 있잖아요. 금과 금보 금보다는 이게 좀, 좀 한쪽이 부드러우면 한쪽은 강하고 이렇게 해야지 만나야지 되는 거지.
될 수도 있으면 저게 안 망가지고 이게 망가지면은 이거를 가, 가는 게 낫지. 저게는 안 망가지고.
음. 그리고 이거 이거 갈아줘야 돼. 이거 무엇이 아이고
일이 큰일이어서.
이렇게 다 뜯은 김에 새 걸로 갈아야지.
음, 다음에 또 뜯어야 되니까.
음.
됐고, 이제 더블유를 좀 뿌려서
깍 잠근다고 너무 세게 잠그지 마세요. 넘어버리면 헛방이요. 살짝.
<laughs> 됐고,
뭘 돼? 저쪽엔 안 봤어.
뭘 안 먹어?
봐서 하면 벌써 박았어?
박았지. 다 했어 벌써.
더보다 빠르네.
다 했어. 이렇게 이걸 끼워야지. 아, 이걸 끼워야 되는데, 아, 이거 끼워야 되는데 이거를 이거 저기 드릴 좀 줘봐요.
아, 먼지를 좀 털어야 되는데 뭐 붓이 없나? 그냥 뺀 김에. 응? 드릴?
응. 이게 이거 이게, 이게 있잖아, 이거.
음. 아니었고.
이게 막고 있어가지고 이, 이거와 끝에가 여기 끝이 이것 때문에 걸려서 안, 안 들어가.
음. 네. 아, 안 들어가.
이거 빼버려.
음, 맞아. 맞아.
응? 그리고 음.
잘라낼 수도 없고, 저게 지저분하니까 빼버려. 빼버리는 게 낫겠다.
뭐 안 보이나?
그쪽은 없어?
안 보여. 응.
안 보이는 게 아니라 엄한 데를 갖다 찔러보나? 없나 봐, 이쪽에는. 그냥
아니, 아니, 아니다. 아우, 내가, 아, 이거를, 이거를 너무, 아니, 여기다가 놨네.
딴 걸, 딴 걸 뗐다. 밑에 걸 뗐다. 응.
먼지가 하도 껴가지고, 아유, 씨.
<laughs> 그러니까 안 보여. 아이고. 오케이.
이 카메라 돌아가는 거 굉장히 신경 쓰이네, 저거.
신경 쓰.
<laughs> 진짜, 씨. 우리 방송 체질이 아니라, 이거 뺄 적에는 그냥 안 빠지니까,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밀고, 약간 이렇게 반대로 세워서.
오케이.
이렇게 안 하면 이거 빼기 힘들어요, 이거. 이거 버려, 이거. 놓고,
딱 맞는 걸로 딱 잘라서 그것도 신문칠로 딱 들어가야 됩니다.
잠깐만, 잠깐만. 그냥 단단한 망치로 두드려서 끼워놓으면 이게 찌그러져요. 새로 갖고 온 게.
네, 안 돼. 그러면 안 돼. 그럼.
그러니까 나 지금 이게 드라이버 이용해서 해야지만 이렇게 말랑한 걸로 나무 토막 갖다가 댈 수도 있는데 지금 없으니까 이걸로.
덜 들어갈 때는 팅팅하고 다 들어간 다음에 딱딱 소리입니다. 참, 참고하십시오. 이래 딱딱 소리가 나야 날아간 겁니다. 아까 같이 팅팅하면 안 되고.
너무, 너무 자세히 가르쳐주면 안 돼.
아, 너무 자세.
본인도 다 하려고. 우리 방귀를
너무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충북 방충망 치서 찾아오세요.
나를 보려고.
충북 방충망 치면은 일 순위로 나옵니다.
됐고. 근데 여기가 이제 또 너무
이게 올라갔으니까 아까 잘 빠졌으니까 좀 잘, 잘 들어갈 것 같은데.
이제 쳐. 잘 들어가는 집은 또 약간 또 문제가 있어.
잘, 잘 안 빠진 집은
너무 잘, 너무 잘 빠지는 집은 또 문제가 있어.